이건 뭐 대놓고 거짓말을 하는 것 같네요. 본인 입으로 친구 같은 사이니까 도와주러 왔다 이런 뉘앙스로 말해놓고 특별한 관계가 아니라고 딱 잡아떼네요.
좀 전 반대신문에서 민주당 원내대표 김병기와 특별한 관계가 없다고 말씀하셨죠?
네.
증인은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출연한 적이 있죠?
네.
왜 출연했습니까? 출연한 이유는 무엇이었죠?
뭐 당시의 상황이 그래서 같이 출연했으면 좋겠다는 출연 제의를 받고 출연했습니다.
당시의 상황이라는 건 무엇인데요?
김병기 의원이 원내대표에 출마했을 때의 상황입니다.
이거는 증인이 민주당 원내대표 김병기와 특별한 관계가 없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이 신빙성에 관련한 문제예요.
예, 특별한 관계라는 게 어떤 거, 특별한 관계라는 게 어떤 걸 정의하세요?
특별한 관계가, 자, 특별한 관계요. 제가 본인이 말씀하신 거 읽어드리겠습니다. 민주당 원내대표 김병기 의원이 곤욕에 처했는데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선배 따라 뉴스공장까지 왔습니다. 도와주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 라는 질문에 네, 그래서 나온 거예요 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죠.
네.
근데 이게 특별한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무조건 특별한 관계가 되는 거예요?
관계가 있는 거죠.
어떻게?
당연하죠.
예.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선배 따라 김어준의 뉴스공장까지 왔잖아요. 곤욕에 처했는데 도와주기 위해서 나왔잖아요. 특별한 관계가 없습니까?
그럼 변호사가 얘기하는 특별한 관계라는 정의하고 제가 알고 있는 게 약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